어? 육이오 북한으로 납치된 아니 실종자를 응? 북한이 싫어한다고 북한이 싫어한다고 납북자를 실종자를 바꾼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럼 어, 그 송갑석 그 사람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입니까? 북한 북한 응? 하수인입니까? 네? 북한 하수인이에요? 예? 왜 대한민국을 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안 하고 북한 사람 비율을 맞춰야 됩니까? 예? 왜 북한 사람이 싫다고 해서 납북 대신 그 본 거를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실종자라 그러며 제가 우리 아버지 신장로에 끌고 갈 때 그 흰 중역삼에 그 헐칠한 길을 우리 집을 돌아보시고 돌아보시고 또 간 길이 지금도 눈에 성성한데 어째서 그게 실종입니까? 그게 실종이면은 그 국회의원이 실종이라는 단어도 모르는 무식쟁이 아닙니까? 예? 실종이요? 실종하고 납치하고 어떻게 다릅니까? 국민학생한테 물어봐도 실종하고 단어라는 건 어, 아, 알 겁니다. 예? 그런데 그런 무식쟁이가 어? 예? 실종이라고 그렇게 말합니까? 저, 저 북한이 싫어한다고 실종이라고 그렇게 말하면 됩니까? 예? 예? 그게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납북자 명예회복위원회에서 납북자로 결정서를 받은 분들이 가족들이 허수아비인 줄 압니까? 허수아비, 허수아비로 알지 않고서야 어떻게 실종자라고 합니까? 예? 그리고 납북자 피해들 명예를 한, 훼손한 것에 대해서 당장 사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요? 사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송갑선 의원 관련 법안을 당장 철회하고 육십팔 년간 고통받은 납북자 가족에게 사죄하고 의원직을 사퇴해야 되지 않습니까? 안 그랬습니까? 이렇게 우리 가족을 산산이 찢어놓고 이렇게 억울하고 납북된 것도 억울한데 실종자라고 그러고서 북한 비유를 마치다니 이걸 이 송, 이, 이 의원이 아닙니다. 이거는 나쁜 놈입니다. 나쁜 놈. 나쁜 놈이에요. 이게 무슨 의원 자격이 있습니까? 실종과 납북도 모르는 이게 무슨, 무슨 국회의원입니까? 네? 안 그렇습니까? 네? 송갑선 의원을 사퇴시켜야 됩니다. 꼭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